거실에서 키우는 식물, 식물닥터 피어라로 피어라. 베란다에서 키워도 식물닥터 피어라로 피어라. 초초초 간편 뿌리기만 하세요. 식물닥터 피어라. 희석의 불편함, 안 녹는 영양제 NO! 초초초 간편 뿌리기만 하세요. 햇볕 덜 드는 실내에서도 광합성 효율 증가 확인. 시들시들했던 식물이 활짝! 농약 성분 불검출 확인. 우리 집 거실 정원도 햇빛 듬뿍 먹고 자란 화원처럼 모두 모두 식물닥터 피어라. 여름 무더위로부터 식물 보호, 가을 겨울 냉해로부터 식물 보호. 뿌리파리 각종 해충 때문에 고민? 목초액 성분이 있어 더욱 안심. 식물 전문가 김원권 박사 연구 개발. 송진 가득한 소나무를 쪄서 만든 신비의 목초액 함유. 무농약, 무독성, 식물 영양 성분. 야외에서 직접 광합성 받은 것처럼 엽록소 증가 효과. 공인기관 테스트를 통해서 직접 확인. 파릇파릇 열매도 주렁주렁. 무농약, 무독성 영양제라서 뿌린 후 바로 따먹어도 안심. 씨쇼핑 식물 영양제 카테고리에서 판매 일 등을 달성한 바로 그 기업. 이미 수많은 판매 후기로 효과 인정. 식물닥터 피어라. 천 밀리리터 대용량 한 통에 한 통 더. 스프레이까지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잠깐 딱 만 원 추가 시 무려 천 밀리리터 한 통을 더. 희석 불편 없이 식물 초보도 뿌리면 끝나는 식물닥터 피어라를 꼭 확인하세요. 정말 잘 자라지 않으면, 정말 꽃 잘 피우지 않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